안녕하세요, 비티엑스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십일 장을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은 십 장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회개시키기 위한 방법으로 이방인들을 구원하셔서 유대인들의 시기를 유발시키고 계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으셨으며 그 증거가 바로 바울 자신이라고 말합니다. 자신이야말로 하나님이 택하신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정통 베냐민 지파에 속하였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바울은 하나님이 버리지 않으시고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은 국가적인 이스라엘을 가리키지 않습니다. 바울은 이스라엘의 어두운 시절인 엘리야 때를 예로 듭니다. 이세벨이라는 시돈의 공주가 북이스라엘의 왕비가 되자 그녀는 나라 전체를 바알과 아세라의 우상들로 뒤덮었습니다. 반면 엘리야는 구약의 선지자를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그가 갈멜산에서 기도하였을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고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심을 확인한 백성들은 엘리야와 함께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을 죽였습니다. 이때 엘리야는 전국적인 회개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에서 우상이 제거되고 이세벨 왕비가 축출될 것으로 기대하였습니다. 하지만 엘리야는 오히려 이세벨에게 협박을 당하고 쫓기는 신세가 되었지요. 엘리야는 백성들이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겨우 자신만 남았는데 자기 목숨마저도 위태롭다고 하나님께 하소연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고 하셨습니다. 바울이 말하고 싶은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해서 다 구원 얻은 것이 아니요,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구원을 얻었고 나머지 백성들은 완고해졌다는 것이지요. 여기서 완고해졌다는 말은 마음이 매우 무디어져서 말씀을 들어도 아무런 반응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오직 관심은 세상이요 자기 만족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완고한 심령이 되고 분별하지 못하도록 버려두신 것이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섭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방 사람들을 구원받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사람들 마음에 질투가 일어나게 하셨다고 말합니다. 결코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고 강변합니다. 바울은 이스라엘의 허물과 실패가 세상과 이방인들의 부여함이 되었다면 이스라엘 전체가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을 때에 그 복이 얼마나 크겠느냐고 묻습니다. 바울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통해 동족의 질투를 일으켜서 얼마간의 이스라엘 동족을 구원하고 싶다는 기대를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리심으로 세상과 화해하게 되었다면 그들을 다시 받아들이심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는 생명을 주심이라는 확신을 밝히고 있습니다.
바울은 참 올리브나무 가지들인 유대인들이 잘려나가고 거기에 이방인들이 접붙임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이방인들이 그리스도를 믿었기 때문이고 유대인들이 잘린 것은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뿌리는 참 올리브나무인 이스라엘이기에 이방인들이 본래 가지들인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우쭐대면 안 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본래 가지들인 유대인들도 그리스도를 믿지 않기에 잘라버리셨음을 안다면 이방 그리스도인들은 교만하지 말고 두려워해야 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반면교사 삼아서 이방 교인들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물러 있어야 할 것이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방 교인들도 잘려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믿지 않아 잘려나갔던 유대인들이 믿게 된다면 그 가지들은 다시 접붙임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가지들은 제 나무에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더 복귀하기 쉬울 것이라고 바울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방 사람의 숫자가 다 채워질 때까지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서 일부가 완고한 상태로 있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언젠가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게 될 것이 비밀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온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선택하신 남은 자의 총수를 가리킵니다. 바울은 성경을 인용하여 하나님이 결국 당신의 백성들의 죄를 없애고 경건치 못함을 제거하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지금은 잠시 이방인의 구원을 위하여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원수가 되었지만 여전히 이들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과 부르심은 철회되지 않는다고 단언합니다. 그래서 전에 불순종하던 이방 교인들이 하나님의 자비를 입었듯이 불순종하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도 이방인들이 자비하심을 입는 것을 보고 마침내 회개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결국 하나님은 이들에게 자비를 베푸시려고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에게 기회를 주고 계신 것이지요. 이렇게 하나님의 부유하심, 지혜와 지식은 측량할 수 없이 깊음을 바울이 깨닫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길을 찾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만물은 하나님에게서 시작되었고 하나님을 통해서 생겨났고 하나님을 위하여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시편 백이십이 편 육 절입니다. 예루살렘의 평화가 깃들도록 기도하여라. 하나님의 부르심은 결코 철회되지 않고 영원하기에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구원하실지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받아들여 하나님과 참 평화를 누리는 이스라엘이 되도록 우리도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